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경기도 유아임용 합격자입니다.
와!
아. 선생님은 임용을 시작하신 계기와 그 다음에 공부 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세요.
저는 사립에서 일 년 동안 근무를 하다가 주변 사람들의 권유로 시작을 하게 되었고 이 년 동안 배쌤이랑 올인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음. 저도 마찬가지로 주변에서 유아임용 꼭 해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었고 그 다음에 저도 이 년 동안 배쌤과 함께 올인해서 같이 수업을 열심히 들었습니다.
음.
음.
그럼 선생님은 어떻게 배쌤을 맨 처음에 선택을 하시게 된 거예요?
음. 저는 일단 초수 때는 배지윤 선생님께서 초수에 정말 강하다라는 그런 소문이 있어서 설명회를 왔었어요. 왔었는데 정말로 이해가 너무 쉽게 그 한 시간, 두 시간을 꽉꽉 채워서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배지윤 선생님만 따라가면 걱정 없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선생님은요?
저도 이제 임용 시작할 때 어떤 강사를 선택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하다가 검색을 했는데 배지윤 선생님께서 가장 초수에 강하다고 이야기를 들어서 저도 설명회를 왔다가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배쌤 강의를 들어보니까 배쌤 강의에는 어떤 장점이 있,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배쌤은 우선은 어, 설명을 너무 잘해주세요. 사례를 딱딱 어, 정확한 사례를 들어주셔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어, 공부할 때 막연한 것들도 배지윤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면 정말 쉽게가, 쉽게 이해가 되고 하거든요.
음, 음, 맞아요.
음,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음, 저는 일단 시기별로 공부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주시는 게 가장 좋았어요. 일월에서 오월까지는 이제 좀 이해 중심으로 하고 그때 중요한 부분만 암기하라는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때 배쌤에 따라서 암기할 부분 암기하고 이해할 부분은 이해하고 그렇게 일 년을 보내게 되면은 공부할 때 좀 이론도 구조화가 잘 되고 그런 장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배지윤 선생님께서 재미있게 강의를 해주신 것도 저는 되게 큰 힘이 됐어요.
음. 음.
어, 수업하기 전에, 늘 시작하기 전에 배지윤 선생님만의 어떤 경험이라든지 그런 거를 설명해 주셔서 강의에 몰입하기가 되게 쉬웠던 것 같아요.
되게 재밌는 사례도 많았죠.
네.
제육볶음 이런 거. <laughs> 제육볶음 정말 재밌는 사례가 많았죠.
네, 맞아요. 힘들 때는 꼭 제육볶음을 먹어라.
음.
<laughs> 네. <laughs> 그런 것도 있었고.
맞아요. 네, 저는 또 정서적 지지를 정말 잘해주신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시기별로 정말 힘들 때가 오는데 그때 배쌤께서 어떻게 또 귀신같이 아시고 그런 때 필요한 수험생들한테 필요한 말들을 수업 중간중간에 넣어주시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따뜻한 조언이나 격려를 듣, 들으면서 이제 좀 힘을 내고 그랬던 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하나 추가를 하자면 배준 선생님을 만나면서 이 문제에 대해서 늘 이 문제의 답은 이거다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배준 선생님이 항상 융통적으로 생각하라고 말씀해 주셔서 정말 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도 너무 큰 도움이 마-, 됐습니다.
음.
이번에 시험 볼 때.
어, 맞아요. 시험 볼 때 좀 아무래도 처음 보는 문제가 많다 보니까 당황할 수가 있는데 시험 문제 봤을 때 좀 덜 당황하도록 융통성 있는 사고를 갖출 수 있게 도와주시는 그런 장점이 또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선생님은 일 차 준비하신 동안 교직 논술은 어떻게 준비를 하셨어요?
음. 네, 저는 스터디를 했었는데요. 저희 스터디에서는 일주일에 이 회씩 논술을 써서 업로드하는 스터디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선생님들의 논술을 보고 저희가 직접 첨삭을 했었고, 그리고 첨삭 후에 피드백 된 이후에 논술까지 올리는 그런 스터디를 했었습니다. 저는 이거를 통해서 어, 제가 논술을 쓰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선생님들의 논술을 볼 수 있다는 것도 되게 큰 도움이 되었어요.
음.
다른 사람의 글을 읽으면서 내 걸로 내면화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선생님은 논술 공부 어떻게 하셨어요?
저도 이제 스터디를 활용을 했었는데 그 스터디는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는 스터디였어요. 전 따로 첨삭하고 재첨삭한 그 다시 쓴 거를 올리지는 않았고 그냥 이제 첨삭한 것만 올리는 그런 스터디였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그렇게 스터디를 하면서 쓰다 보니까 좀 주기적으로 잘 쓰게 되고 밀리지 않게 쓰게 되고 또 과제도 어, 꾸준히 하게 돼서 좀 논술 실력을 올리는데 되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희는 가끔 오프라인으로 만나서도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 선생님들이랑 같이 논술 문제에 대해서 좀 토의도 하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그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이 문장은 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간결하게 쓸 수 있을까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조금 더 좋은 글을 쓸 수 있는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저희가 교육과정 스터디를 함께 했었는데 어, 저희가 어떻게 했었죠?
저희가 오월부터 스터디를 시작을 했었습니다.
음.
어, 우선은 강론 스터디를 시작했었는데요. 수업 이후에 같이 늦게까지 남아서 밥을 먹고 그 한 장씩 읽어주는, 배쌤처럼 설명을 해주는 스터디를 했어요. 저는 이게 제일 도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네, 그때 그리고 스터디 카페 가서 그렇게 너무 설명하기 싫은 날이면 이제 칠판에다가 서로 퀴즈를 내면서 이제 도전 골든벨을 하는 거예요, 저희끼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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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그렇게 힘들게 공부를 하지만 또 나름 재미를 그 안에서 찾을 수 있었던 그런 복습 스터디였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그리고 유월 달부터는 저희가 어떻게 했었죠?
그 저희가 유월 달부터는 누리과정을 해설해주신 누리해설책을 기본으로 해서 문제 만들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하루에 한, 한 열 장, 열 문제, 한 열다섯 문제씩 해서 누리 과정에 대해서 뭐 빈칸 뚫기를 하거나 아니면 뭐 선긋기 같은 문제를 만들어서 함께 공유를 했, 했었는데 이런 스터디가 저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용어 같은 거 정리하는데도 정말 좋았고 그리고 일단 그 누리 과정을 내면화하는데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저도 그 스터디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됐습니다. 이번에 개정 누리과정으로 바뀌면서 누리과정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었던 것 같고, 또 뿐만 아니라 이렇게 깊게 파는 스터디를 하니까 이게 이 차에서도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음, 맞아요.
네, 이 차에서도 말할 때라든지 사용할 수 있는 용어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되게 너무 좋았습니다.
음, 맞아요.
네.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칠월에는 또 다른 스터디를 했었죠.
<clears throat> 음, 맞아요.
어떤 스터디였죠?
방학, 방학 기간이 있었는데 한 주 정도, 네.
한, 한 주 정도 쉬어갔었죠. 음,
근데 그때 이제 조금 풀어질 수도 있었는데 저희끼리 스터디로 저희 한 주 동안 총, 총 온 과목을 다 돌려보자 라고 해서 어, 매일매일 뭐 몇 개의 과목을 정해서 열 문제에서 열다섯 문제씩 밴드에 업로드해서 꼭 그 문제를 풀고 댓글로 남기는 그런 스터디를 했었어요. 그래서 되게 방학이라도 되게 쉬지 않고 열심히 할 수 있었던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오히려 그때 정말 열심히 해야 됐었던 것 같아요. 그때 선생님들이랑 아무래도 같이 진도를 맞춰서 공부를 했어야 됐기 때문에 밀리지도 않았었고, 정말 여름이라서 사실 좀 나태해질 수 있었는데, 그런 점에서 되게 좋았던 스터디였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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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음,
그리고 그 이후에는 모의고사가 시작됐죠.
음, 음, 맞아요.
네, 저희가 모의고사 스터디는 어떻게 했었죠?
모의고사 스터디는 그때는 코로나 때문에 직강으로 거의 운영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희가 따로 모의고사를 보고 그거를 오답 노트를 해서 인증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인증을 하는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모의고사도 그 오답 노트 하는 것도 밀리지 않고 그때그때 할 수 있고 또 함께 암기도 하고 또 모르는 문제가 생기면 함께 토의하면서 조금 더 문제를 어, 조금 더 깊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음.
그리고 그 답의 범위라든지 이 선생님은 어떻게 답안을 작성했고 나는 어떻게 작성을 했는지 서로 공유를 하다 보니까 아, 여기까지는 답안으로 인정될 수 있겠구나.
음.
저희만의 약간 그런, 그런 것도 생기더라고요.
어, 답의 스펙트럼이라 해야 되나요?
음, 음, 맞아요.
어, 그런 게 좀 생겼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 이러한 문제를 묻는 문제에서는 반드시 이런 키워드가 들어가야지 정답으로 인정이 되겠구나라는 거를 저희 스터디하면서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서는 저희가 이제 시험 날이 오고 <laughs> 그래서 저희 스터디가 되게 끈끈해서 시험 전날에도 서로 응원해주고 저희가 다 부시고 옵시다 이렇게 카톡도 보내고 네, <clears throat> 되게 즐겁게 시험 전날까지도 스터디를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음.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이 차를 준비하게 되었죠.
네, 또 이 차까지도 같이 함께 했었습니다.
음. 음. 저희가 일 차 스터디를 총 세 명이서 진행을 했는데 운 좋게 세 명이 모두 다 붙어서 어, 이 차 스터디도 함께 세 명이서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그거 어떻게 진행을 했었죠?
저희가 일단은 일주일에 세 번 만났고요.
음, 음.
일주일에 세 번 만나서 저희가 되도록이면은 봐야 될 것들을 모두 다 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한 달 계획을 짰습니다. 종이에. 그래서 만나는 날 뭐 수업 두 개, 면접 두 세트 이런 식으로 하, 하도록 자, 계획을 했었고, 뭐 사, 놀이 운영 사례집 맞죠?
음. 네, 놀이 운영 잘했지.
<laughs> 음, 그것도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보기로 했었고, 뭐 시책이며 모든 걸 가능하면은 다 보도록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또 뭐가 있었죠?
음. 근데 이제 시책이랑 뭐 이런 장학자료 이런 것들을 하면서 또 수업을 두 세트씩 세 명이서 돌아가고 면접도 세, 두 세트씩 세 명이 돌아가면 시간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시책 같은 경우는 자신이 맡은 파트만 열심히 정독을 해와서 다른 사람들에게 짧게 설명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영상을 찍었잖아요. 저희가 하는 모습을. 그래서 영상을 찍고 같이 한 선생님이 한 그런 수업이라든지 면접 내용을 노트에 막 다 적은 다음에 그거를 보고 계속 토의를 했던 것도 생각이 나요.
음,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이런 점이 유아 중심적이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음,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는 이러한 단어가 들어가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토의를 한 진짜 한, 한 사람당 삼십 분 이상씩은 했던 게 생각이 나요.
음. 어.
그래서 되게 머리를 많이 쓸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오래 걸렸지만, 네.
음, 그래서 아침에 한 열 시쯤에 만나서 길게 하면 진짜 밤 아홉 시, 막 여덟 시 이렇게까지 했었고, 근데 이게 또 저희 집에서 하다 보니까 또 그게 또 가능했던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지쳐서 <laughs> 저희가 중간에 너무 힘들면 막 내가 제일 잘 나가 이런 노래, 막 자존감 업하는 그런 노래 틀어놓고 노래 감상 시간 가, 가지면서 이제 서로 좀 쉬는 시간 갖고 그렇게 재밌게 또 스터디를 진행을 했었어요.
음, 음. 네, 맞아요.
음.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혹시 이 차 면접이랑 수업 실험 보실 때 그때 혹시 좀 팁 같은 게 있었을까요?
음, 음,
선생님만의 팁?
음. 네, 저는요, 어, 저는 그 구상 시간이 따로 있습니다. 수- 어, 시험장에 가면은 구상 시간이 있고 또 구상지가 있는데 저는 그 구상지를 계속 그 시간에, 시간 안에서 제 걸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평가실에 들어가서는 절대로 그 구상지를 보고서 어, 뭐가 보고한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저는 정말로 수업 때는 한 번도 보지 않았었거든요. 구상지를. 그래서 그런 것도 나름의 음, 점수를 얻는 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선생님은 또 팁이 있었어요?
저는 일단 연습을 되게 많이 하다 보니까 수업 나눔이나 수업도 그렇고 면접도 그렇고 되게 저만의 틀이 만들어졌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사실 경기도 수업 나눔 삼 번 문항이 굉장히 어, 기존의 문항이랑 좀 다른 문항이었는데 당황하지 않고 저만의 틀을 거기에 어, 연결을 해서 잘 얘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정말 이 차는 그래서 연습만이 살 길이다라는 말이 정말 어울리는 그런 기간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음. 저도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 또랑또랑한 목소리와 밝은 에너지, 그 다음에 또 명랑한 그런 이미지가 이 차에서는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맞아요.
네.
저도 그래서 막판, 처음에는 그래서 조금 나- 야- 얇은 목소리로 연습을 했었는데, 나중에 가니까 이제 조금 신뢰감 있고 좀 또랑또랑한 목소리로 하려고 좀 그런 톤을 많이 연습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확실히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좀, 좀 집중해 주시는 게 다르더라고요.
음.
그래서 되게 이런 목소리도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또 가족이나 다른 사람 앞에서 연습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실전에 가면은 사람들이 앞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긴장이 되기 때문에 누구한테 보여주는 연습을 꾸준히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희는 이제 엄마 친구분 중에 유아교육 쪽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계셔서 그분을 실제로 앞에 모시고 그리고 저희가 한번 수업 실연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확실히 그런 이제 전문가분 앞에 모시고 눈을 마주치면서 하다 보니까 그런 실전 연습이 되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근데 꼭 굳이 이런 전문가분이 아니셔도 어, 앞에 어, 가족이나 아니면은 이제 엄마 친구분들 <laughs> 이렇게 모셔놓고 아, 눈을 마주치면서 얘기하는 연습을 하시는 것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가족. 음. 네, 맞아요.
음. 아, 저희 그리고 연습할 때 그런 거 했었잖아요.
음.
막 무서운 사람 사진 붙여놓고 이제 눈 마주치면서 연습하고.
음. 음.
근데 저는 정말 이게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게 실제로 시험장에 가서 정말 너무 떨리지만 심사위원들의 눈을 정말 한 번도 피하지 않았었거든요, 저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눈 마주치는 연습이 이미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습관적으로 돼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눈 마주치는 연습도 되게 저는 강추합니다.
음. 네, 맞아요.
음, 음.
그리고 이건 쌤이 알려주신 건데 나는
어.
사자의 심장이다 라는 생각으로 계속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 좋다고 알려주셨어요.
음, 음.
좀 자세히 얘기해 주세요.
어, 제가 이제 시험 당일에 이제 <laughs> 나는 사자의 심장을 가졌다 하면서 자기 세뇌를 열심히 했어요.
<laughs>
그래서 또 대기실에서도 그 대기 감독관님이 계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계속 그분 눈 뚫어져라 쳐다보면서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셨을 것 같긴 한데 그때도 눈 마주친 연습을 계속하고 난 사자의 심장을 가졌다 이렇게 했는데 막상 또 이게 시험장에 들어가면 사자 앞에는 염소처럼 막 말이 떨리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난 사자의 심장을 가졌다 이러면서 사자한테 빙의해서 좀 용감하게 <laughs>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네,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이 년 동안 이제 공부를 하셨잖아요. 그럼 그때 중간중간에 힘든 때도 많았는데 어떻게 극복을 하셨어요?
네. 저는 매일매일 산책을 거르지 않고 했습니다. 물론 강아지가 바깥에서 대소변 활동을 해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지만 그때는 참 그게 불평이었어요. 얘는 왜 밖에다가만 하는 거야? <laughs> 집에다가 좀 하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참 저를 많이 돌아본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돌아다니면서 아무 생각 안 할 때도 있었고 아니면은 공부했던 내용을 떠올리면서 막 암기를 할 때도 있었고 이런 잠깐의 쉼을 가지니까 오히려 더 공부의 능률이 오르면서 즐겁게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선생님은 혹시 이 긴 임용의 시간들을 어떻게 극복하시고 또 힘을 얻으셨는지 이야기해 주세요.
음. 저는 가족들한테 힘을 정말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님이랑 함께 솔직하게 소통하고 내가 지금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하면서 이야기를 하면서 부모님이랑 서로 약간 이해를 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그리고 엄마랑 같이 산책하면서 저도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좀 풀 수 있었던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저희가 또 이제 저는 약간 공부가 재, 재미없으면 안 하는 성격이라 좀 이런 시험 기간 중에서도 되게 재미 요소를 찾으면서 공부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고시문 같은 거 외울 때도 그냥 외우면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디즈니 오에스티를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거기다가 개사를 해서 막 이렇게 외우고 이러다 보면은 지금도 아직까지도 생각이 나요.
음,
그렇게 외우다 보면 그래서 재밌게 공부하기 싫을 때 그냥 혼자 흥얼흥얼거리고 그렇게 또 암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선생님은 또 어떻게 재밌게 공부를 하셨어요?
저는 규칙적인 생활을 한 것도 나름 수험 생활에 이 지루할 수 있는 수험 생활에 큰 도움이 되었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항상 열두 시 이후에는 공부를 안 하고 잠에 들려고 노력을 했었고 한 여섯 시쯤에는 일어나서 머리를 좀 깨우고 공부를 하려고 했었고요. 그 다음에 그 전날에 배준 선생님도 늘 말씀하시는 거지만 계획을 세우고 자라. 그러면 아침에 뭘 해야 될지 아, 아니까 기분 좋게 또 눈을 떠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규칙적인 생활을 한 것도 수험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음, 음. 어, 근데 저도 진짜 규칙적인 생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렇게 꾸준히 공부를 하는 습관을 들이면 확실히 공부의 질이 달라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꾸- 그렇게 좀 규칙적으로 생활하다 보면 아무래도 스트레스 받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조금 줄어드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규칙적으로 자고 일어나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공부하고 이런 생활 패턴을 갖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저희 스터디가 굉장히 어, 정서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고받아서 항상 그 공부 기간이 내가 몰라서 어, 어렵고 이런 것보다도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 때문에 두렵고 하잖아요. 그런데 저희 스터디원들이 정말 꽁꽁 뭉- 뭉쳐서 아픈 날이 있다고 하더라도 선생님 건강이 제일 우선입니다 라고 오히려 또 위로해주고 또 도와주고 하는 그런 스터디원들이 있어서 이 시간들을 잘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선생님 고마워요.
음, <laughs> 저도 고마워요.
<laughs>
<laughs> 저도 선생님들이 계속 이제 공부할 수 있는 동기를 주셨어서 그래서 저도 굉장히 그 놓지 않고 공부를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네, 이렇게 좋은 스터디원을 만난다는 것도 참 행운이었죠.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내년을 준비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실 텐데 우리가 응원이 될 수 있을까요? 응원의 한마디?
아, 저는 지금 준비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시다면은 꼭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배쌤을 믿고 함께 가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수험 생활이 힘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만큼 또 얻는 것도 많은 생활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 끝까지 힘내시고 또 함께 현장에서 만나 뵙게 되길 바라봅니다. <laughs> 선생님은 어떤 응원의 말을 하고 싶으세요?
<laughs> 네, 저도 마찬가지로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하신다면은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배준 선생님을 잘 선택하셨다라고도 <laughs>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 싶어요.
음.
네, 또르륵. <laughs> 배준 선생님, 저는 게으름뱅이고 나태하고 참 의지도 없는 그런 수험생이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잘 이끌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다음에 늘 정서적 지지와 재미있는 수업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도 배준 선생님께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음, 음. 저는 이제 이 년 동안 배쌤이랑 함께 하면서 정말 저도 사실 배쌤이 <laughs> 가끔은 너무 공부할 게 많으니까 밉기도 하고 가끔은 <laughs> 그리고 가끔은 너무 지지도 되고 이러면서 선생님한테 되게 다양한 감정이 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이 년 동안 올 수 있었던 거는 정말 배준 선생님의 그 리더십 덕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선생님께 항상 재밌는 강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수험생들한테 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셔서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네.
음.
음.
네, 선생님들 화이팅!
화이팅!
와!
<laughs>